남욱이의 웃기는 일상. 안녕하세요 여러분, 김남욱입니다. 오늘은 제가 오랜만에 화장품 리뷰 영상으로 돌아왔어요. 요새도 나오는지 모르겠지만 예전에 제가 페이스북에서 에이프릴스킨에서 나온 픽싱 틴트 광고 영상을 되게 많이 봤거든요. 근데 그 광고 영상에서 항상 하는 말이 절대 지워지지 않는다. 말 그대로 픽싱 된다는 거죠. 지워지지 않을 정도로 픽스가 잘 되면 건조할 텐데 각질 부각도 안 된대요. 이런 틴트가 있다니 정말 놀라울 따름이네요. 그래서 저는 어디 한번 그 광고가 맞나 보자 하는 마음으로 픽싱 틴트를 제 돈 주고 구입했습니다. 내돈내산. 가격은 만 이천 원인데 배송비가 이천오백 원 붙더라고요. 그런데 네, 회원가입했다고 또 무슨 이천 원 할인 쿠폰 줘서 총 만 이천오백 원에 택배비까지 받아봤습니다. 요렇게 틴트 하나만 박스에 담겨져서 왔고요. 만 이천 원이면 가격이 좀 세요. 그죠? 틴트 치고는. 로드샵 틴트의 거의 두 배 정도 가격인데, 저는 항상 요런 브랜드를 보면 약간 의심이 들어요. 뭔가 그렇게 좋지는 않을 것 같은 느낌? 그런 느낌이 괜히 제 내면 속에 <laughs> 심어져 있어요. 물론 좋은 것도 많지만 왠지 모르게 매장이 없는 브랜드, 인터넷으로만 판매하는 브랜드는 약간 믿음이 조금 안 가는 그런 느낌이 있단 말이죠. 왜 그런지는 모르겠어요. 근데 저는 그런 브랜드의 화장품들을 막상 써보면 또 좋아. 어쨌든 간에 요 에이프릴스킨 픽싱 틴트를 구매했는데 저는 블러디 메리라는 색상을 구매했습니다. 여기 보면 이제 컬러 피팅 시스템,
컬러 피팅 시스템으로 wrapping 효과를 부여해 선명한 발색을 오래도록 유지해줍니다. 밀착 흡수 오케이, 묻어남 no! 입술에 밀착 흡수가 되어 커피를 마셔도 커피잔에 묻어나지 않습니다. 오 예. 자외선으로부터 입술 보호, 에스피에프 십 자외선 차단 기능성으로 강력한 태양 아래서도 입술을 보호해준다.
마지막 거는 솔직히 별로 음, 좀 그런 게 에스피에프 십이면 뭐 보호가 뭐 딱히 되는 건 아닐 텐데, 끈적임 없는 텍스처로 실키한 마무리감을 주며 컬러 피팅 시스템으로 wrapping 효과를 부여해 선명한 발색과 랄랄랄랄 하고 립 락커입니다. 어, 네. 네. 어쨌든 간에 저는 블러디 메리라는 색상을 구매했고요. 안에 내용물을 한번 봅시다. 어떻게 생겼을지. 얘를 까보면, 오, 디자인은 되게 이뻐요. 요 로즈 골드 케이스에 에이프릴 스킨이라고 딱 적혀 있어요. 아, 열로 보여드려야 되는구나. 에이프릴스킨이라고 적혀 있고, 개봉 후 반품 불가. 네, 저는 뭐 반품할 생각 없으니까 뜯도록 하겠습니다. 아, 크기는 조금 작지는 않아 보이는데 사 점 오 밀리미터예요. 사 점 오 밀리미터가 어느 정도지? 잘 모르겠네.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아... 어? 이게 뭔 냄새야? 원래 별로 좋지 않은 냄새였는데 나 냄새 좋아요 하려고 무언가를 집어넣은 듯한 그런 냄새고요. 브러쉬 팁을 보시면 그냥 일반적인 틴트 브러쉬라기보다는 약간 립글로즈에 있는 그런 브러쉬예요. 그러면 한번 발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실험을 몇 가지 해볼게요. 바르고 정말 여기 묻어있는 대로 커피를 마시면 커피잔에 묻지 않는지 정말 이거는 진짜 궁금하네. 한번 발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진해! 진해! 이거 어떻게, 어떻게 너무 진한데? 잠깐만요. 한번 색깔을 봅시다. 색깔은 되게 이쁜데? 근데 끈적여요. 이거 보이죠, 지금? 음, 침을 좀 발라볼까? 굉장히 건조합니다. 픽싱 틴트, 그쵸, 네. 픽스가 딱 돼야 되니까 건조하기는 하네요. 어쩔 수 없네, 건조한 거는. 안쪽에만 다시 한번 바르고 콕콕 찍어서. 제가 지금 입술이 좀 과해 보이죠? 지금 남자 새끼가 지금 무슨 입술에 저만큼 <laughs> 바르나 싶으시죠? 네, 실험을 한번 해보기 위해서. 네. 그러면 컵에 물을 따른 뒤 물을 한번 마셔보겠습니다. 짜잔! 컵에 음료를 채워왔습니다. 실제로 에스엔에스에 올라온 광고 영상에서도 이렇게 물을 마시고 보여줬는데 묻어있지가 않더라고요. 근데 그게 정말로 평소 물 마시던 것처럼 마셨는지 아니면 일부러 안 묻, 안 묻게 하려고 이렇게 조심조심 마셨는지 제가 보겠습니다. 안 묻는다 해놓고 안 묻는 틴트는 한 가지도 없었어요. 한번 마셔보겠습니다. 여기 하얀 부분 보이시죠? 지금 아무것도 안 묻어있는 요 순백의 컵, 과연 요 컵이 어떻게 될지 보시죠. 그냥 일부러 과하게 마시지 않고 평소처럼 마실게요.
네, 그렇습니다. 네. <laughs> 덜 묻기는 해요. 덜 묻기는 하는데 그래도 묻는 건 어쩔 수 없나 봐요. 지금 시간이 좀 지나서 완전히 건조가 되었거든요. 그러면 이 상태에서 휴지를 한번 물었다가 빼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휴지는 살아있길 바라면서 <laughs> 저는 전혀 에이프릴스킨과 어떤, 어떠한 악감정도 없어요. 그냥 정말 이게 진짜로 되는 건지, 광고가 정말 사실인지 한번 확인해 보려고, 네, 저도 정말 궁금했거든요. 어떤지 한번 보겠습니다. 네, 요 정도, 요 정도. 지금 완전히 건조가 되었거든요. 에이, 저거 지금 입술 다 안 마른 상태에서 한 거 아니야? 하실 수도 있는데 제 입술 지금 말도 안 되게 건조하거든요. 사하라 사막에 있는 듯한 건조함이 느껴지는데 묻어나는 걸 보면 내가 생각했던 건 이렇, 이렇지 않았는데 난, 나는 되게 좋을 줄 알고 샀는데. 어찌됐든 간에 결론만 말하도록 하겠습니다. 밀착 흡수 오케이, 묻어남 no. 입술에 밀착 흡수가 되어 커피를 마셔도 커피나, 커피잔에 묻어나지 않습니다. 네, 묻어나요. 끈적임 없는 마무리, 끈적임 없는 텍스처로 크림처럼 발리면서 보송보송 실키하게 마무리되어 원래의 내 입술 같은 사용감을 선사합니다. 끈적여요. 아직도 끈적여요. 입술 붙어있는 거 보이죠? 이게, 이게 정, 정말 신기한 게 끈적이는데도 건조해요. 나 이런, 이걸 뭐 어떻게 말을 해야 돼? 나 여기서 고소하는 거 아니야? 어떡하지? 컵, 컵 다시 한번. 어, 묻어. 왜 묻어? 대체 왜 묻는 거야? <laughs> 아니, 묻으면 안 되는데. 나 되게, 나 되게 좋을 줄 알고 산 건데. 그래요. 나, 내가, 이, 이러고 있을 이유가 없지. 나도 소비자인데. 나 내 돈 주고 산 건데. 커피잔에 묻어나긴 묻어나는데, 일반적인 틴트보다는 묻어남이 좀 덜한 것 같은 느낌은 있고요. 그리고 정말 신기한 게 끈적이는데 건조해요. 건조한데 또 각질 부각은 없어요. 각질 부각은 진짜 없습니다. 제가 지금 립 스크럽도 안 했고 요새 환절기라서 되게 건조한데 각질이 안 올라온 거 보면 각질 부각 없는 건 맞아요. 그리고 케이스 디자인이 되게 이뻐요. 네, 물론 케바케.
Case by case. 사람마다 다를 수 있죠. 사람에 따라서 이거를 좋다고 느끼시는 분도 있을 테고, 저처럼 별로라고 좀 느끼시는 분도 있으실 거예요. 왜냐하면 제가 인생 파운데이션이라고 했던 것도 어떤 사람들한테 가면 또 완전 후진 파운데이션이 될 수도 있는 거잖아요. 제가 워낙에 건성이라서 또 이게 별로 좋지 않게 느껴졌던 걸 수도 있습니다. 어쨌든 간에 이렇게 에이프릴스킨의 픽싱 틴트를 리뷰해버린 김남욱이었습니다. 그럼 안녕! 뱀!